엄마 있자, 내가 오늘 영어 시간에서 그 가족 그림 보거든? 근데 엄마 좀 내가 보면 무슨 갈색 종이가 있을 거야.
가방 열어요?
아빠 열어봐.
아, 요 안에 있어요?
응. 응, 열어봐.
어디? 아, 요거?
어, 어.
이거예요?
잠깐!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이소. 안녕, 달샤로그예요. 오늘은 제가 학교 영어 시간에서 제가 뭐를 가족의 그림 그림을 만들었는데요. 한번 보실까요? 제가 이걸 만들었는데 엄마가 되게 잘 표현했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소개하는 거예요. 이거는 영어 시간에 만든 건데 이렇게 봐서는 아 이게 뭐지? 아 이거 만든 건가? 이럴 수도 있는데 짜잔, 이렇게 보면은 This is my mother 인데 이건 내 엄마예요 이렇게 하는데 저희 엄마예요. 저희 엄마 이렇게 꽃 달려있는 옷을 되게 많이 입으시거든요. 그 다음에는 자, 그 다음에는 여기 보시면 짠! This is my father 이건데 이거는 저희 아빠인데 진짜 저희 아빠랑 좀 똑같이 닮으셨어요. 근데 음, 되게 아빠 이렇게 파란색 옷을 이렇게 헌터색 옷을 되게 바지를 많이 입으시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표현했고 이제 마지막으로 뭔가 좀 부족한 것 같지 않나요? 그래서 제가 준비했는데 바로 여기 안에 짜잔! 저가 있습니다. My name is miseo. 근데요, 정말 이렇게 지금 핑크색 옷인데 제가 이, 이 옷, 여기는 노란색으로 돼 있잖아요. 제가 원래 핑크색으로 하려고 했는데 이 원래 단추를 노란색으로 하고 핑크색 이걸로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어 갑자기 너무 해가지고 너무 깜빡해가지고 헷갈려가지고 이렇게 핑크색이 단추했습니다.
너무 이뻐요.
네. 그리고 저는 어 근데 저는 왜 단발머리를 했는지 모르겠네. 갑자기 엄마 걸 연속을 이어서 하느라 그래서 단발머리로 했나봐요. 이렇게 어쨌든 예쁘게 만들어졌어요. 잘.
주는 거예요?
아니요, 이거 학교에 다시 도, 다 가져와야 돼요.
아, 대도
그래서 이거 수행평가예요.
이게 수행평가예요?
네, 그래서 이거 거기 수, 거기 학교에 전시한대요.
와, 다시 돌려줘야 되는구나. 오, 그래요?
뽑히, 뽑혀가지고.
우와, 뽑혀가지고.
아니, 뽑히는 건 아니고 그냥 다 전시하는.
아, 뽑히는 사람.
아니, 뽑히는, 아니, 뽑히는 거 아닐 수도 있어요.
아닐 수도 있어요.
왜냐면은 수행평가라고.
네. 음, 알겠어요.
자, 여러분, 제가 이거를 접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아, 우선 지금 이게 쇠종이가 아니라서 지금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, 자, 먼저 이렇게 이름 원래 내 에이포 용지 아니라 우리 햄버거 먹을 때, 아니 햄버거 막
에이포 용지예요? 네. 음. 크래프티지 종이.
어 맞아요. 막 이렇게 먹을 거 줄 때, 막 감자튀김 같은 거 줄 때 이렇게 수제 같은 거 이렇게 막 튀김 같은 거 줄 때 막 이런 거 주잖아요.
네. 음. <laughs> 그런 종이. 네네네.
그런 종인데 이거를 반으로 접어요.
아, 반으로요?
먼저 반으로 접은 다음에 대부분 다 이렇게 피면 되죠?
네.
이러거든요.
<laughs>
이건 아니고요. 그냥 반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
또 반으로?
네. 그 다음에 펴주세요.
양쪽으로 반으로?
네, 그 다음, 아니, 그 다음에 이렇게 이거를 접고 이걸 이렇게 또 접어주세요.
네.
그 다음에 이걸 또 펴요.
네.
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네, 남대문 접기를 또 해주세요.
반에서 반으로? 네. 아, 그렇게 접는 거구나.
그 다음에 근데 여기서 끝하면 안 돼요.
아, 음,
여기에서 자, 여기에서 이렇게 되잖아요.
네.
근데 요거에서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지붕 모양으로 만들어주고, 그럼 이렇게 돼요.
음, 음.
아, 이렇게 이건 좀 삐뚤게 된 거고 이거는 이렇게 되는 게 맞는 거거든요.
아, 그렇게 해서, 음.
그래서 네, 이렇게 해가지고 다 완성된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 여기에다는 꾸며주는 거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엄마 아빠 그림을 그리면 됩니다. 여러분들도 정말 쉽게 할 수 있죠. 여러분들도 이거 한번 꼭 만들어보세요. 진짜 재밌어요. 막 이렇게 영어도 이렇게 쓰고 꼭 영어로 안 해도 돼요. 어쨌든 되게 이렇게 예쁜 그런 가족 몸을 만들었습니다. 자, 여러분 이렇게 오늘 짧았지만 그래도 재미있게 봐주시고요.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그러면 안녕!